하는 거 아니야?
맛있어?
오징어를.
오징어칩. 오징어집이네, 진짜?
응. 이거 많아. 아는 거.
선칩.
선. 선. 선.
아, 그러네.
아까 그게 선이었잖아.
이게 선이네. 그냥 선칩이 아니라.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거네? 그지?
난 알고 있어.
서진 알고 있었어? 자, 드림디포 왔습니다.
글쓰리 당기세요. 일단 비행부터 마셔.
우리 서훈이가 뭐 살지?
오,
서훈이 뭐 사러 왔어요?
비누빵 사러 왔는데 비누빵이 없는 것 같다.
비눗방울이 없어요?
그때 내가 찾아봤는데 없었어.
정말?
응, 진짜 없었어.
더 찾아봐. 있을 거야.
발로 차도 아픔.
그래, 그 시골에 있던 거잖아.
응, 근데 이거는 좀 다른 것 같아.
그건 있으니까 안 사도 되고.
서원아, 서원이 만나는 포켓몬 카드 이 정도 셀 수 있어.
아,
서훈아, 이런 거나 이런 걸 사야지. 그래야 그 리필용으로 사용할 수 있잖아.
난 이것도 살 거야. 나 이것도 살 거야. 어차피 다 대양 포켓몬인데. 다 대양. 아빠 이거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좋아하는
고마워, 세 개야.
그거 15,000원.
그냥 살 수 있는데, 이거는 빼야 되는데, 그럼? 아, 진짜.
하나만 선택해야 돼.
아니, 비누빵을 물체도 팔아야 되는데.
뭐야? 야, 우리 집에 부루마블 있지 않냐?
물체도 있긴 한데.
있는데?
선택하세요.
<laughs> 지금.
자, 봐봐. 뭐 샀어? 봐봐.
이거 근데 두 개씩 있으니까 더 많이.
두 개 있는 게 샀어?
응, 아빠 근데 여기는 애기 장갑.
오케이. 애기 장갑 시골에 있잖아. 어제 쓰던 거.
응, 그렇게 한데. 좀 잘 찾아봐.
우선 오늘은 그 버블 건만 사자.
아빠, 이거.
<laughs>
오, 오! 고정, 강. 오, 이런 게 사야지. 형아!
엄마 또 볼펜 지름신이 들렸다.
<laughs> 뭘.
매니아.
참.
볼펜 바뀌겠다.
매니아.
어?
매니아.
불평은 얼마큼 사는 거야?
그 다 사게 종류별로?
아니, 아니.
오케이, 다 사, 다. 한 번에 다 사보여!
색깔 보고, 아니, 색깔 보고 예쁘면 살 거야.
내 신발이 바뀌어졌다.
아, 난 당기새우 샀어.
그거 모나미 아니야? 그냥 모나미 볼펜?
모남인데 이거 디자인이
응.
난 당기새우 샀어.
틀리잖아.
엄마 이거 봐봐. 여기도 있어.
감사합니다.
당기새우는
가자, 아들들.
전기세 이거 왜 샀어? 집에 달지 마.
서원이 산대.
안 돼, 집에는 못 달어.
가자.
문에다는 다
가자.
신용.
건전지는, 아빠 건전지는 3개야.
야, 집에는 못 달 줄 알아.
나중에
자동차에 달자.
아니, 문에
쉬고 가서 해.
아니야, 집에서 안 돼. 안 돼, 싫어.
당기세요. 아빠 당기.
서진아, 쌀국수 맛있겠지?
나 빨리.
오빠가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응?
오빠.
아빠는 얼큰 쌀국수.
맛있겠다.
양지 쌀국수.
여기만 있는 맛있는데.
양지바른 쌀국수.
맛있겠지? 뜨거울 거야.
야채 쌀국수.
호해서 먹어.
국물은 뿌려.
있지 않나? 아닌가? 없나?
맛있어, 아들?
응. 내가 너무 매워.
900원.
매워?
다른 거 시킬래.
9,000원.
응?
너무 매워.
매워?
응. 엄마 너무 매워. 아니다. 어이, 어이, 이거.
매운맛 하다. 매콤하다. 나도 좀 알라.
매콤해? 조심조심.
먹어봐.
아, 초크 한 개 더 시킬래. 그 이것만 먹어야겠다.
그래.
내가 늘 쌀가 없네.
그냥 먹어.
불편하다. 아까 이거 닦아주세요.
뭐?
응.
이거 밥 먹고 여기 놀이터에서 잠깐
응. 마트 가야 되는데? 마트 갔다가
비눗방울.
비눗방울.
아, 뭐?
비눗방울 하고 싶어?
응, 놀이터에서.
음.
조금만, 조금만 먹을래.
먹어, 먹어.
응.
도진아, 차돌박이 이거 먹어볼래? 싫어?
내가 알던 모양이 아니야. 면이 엄청 탱글해.
비 안 오나 봐.
응? 비가 이슬비처럼 와서.
소나기처럼 지나가는 건가 봐. 아, 면이 없어, 면이.
아빠 저기 뒤에 뭐, 저기 뭐 써있어.
콩나물이야, 다.
지금 할 수 없는 거야. 아, 시간 좀 남았어?
음.
저 김밥도 팔죠. 김밥. 김밥도 팔.
김밥 아니야?
김밥이잖아. 저기.
고기야, 고기.
아니, 저기. 저기, 보이는 담아져 있는 거기.
걔 월남쌈.
월남쌈이다.
저기 뭐야? 아, 난 그거 먹고 싶다.
잘 먹어, 안 사지.
큰 거 아니야?
맛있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효원이 맛있었지? 응?
엄마 서원이랑 엄마랑 지금 방금 접촉사고 날 뻔했어.
네, 아빠 좋아하는 굴피스. 두 개, 두 개.
엄마
복숭아도.
방금 서원이랑 엄마랑 카트랑 엄마랑 사고 날 뻔했어.
복숭아도. 야, 닭볶음탕 샀네.
근데
아, 그치.
김밥? 응.
엄마 내가 멈춰가지고 카트를
안전벨트 왜 사?
먼저 세일하다.
면했어.
안전벨트.
우유 사야지.
아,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아, 잠깐만. 이거를
아, 내가 할 거고. 오페리코.
엄마 이러면 되지.
응, 그러면 돼.
엄마 이러면 돼. 엄마 짜잔.
응.
이제 내가 할 거야.
김바퀴 이렇게 잘라. 내 거.
사자. 서진 먹고 싶은 거 샀어? 먹고 싶은 거 사?
서원아, 손에서 바나나 냄새나. 왜? 냄새 맡아봐.
우리의 필수.
왕난.
왕난.
1, 1거, 1, 1번이다. 1번, 1번이지. 근데 이거, 엄마, 근데 이거 너무 아슬하게 해놨다, 이거.
맞아.
그치? 떨어질 거. 1번, 1번.
몇 시간 걸려?
4등급.
4등급.
에헤이, 제일 안 좋은 거네.
에이.
아니, 영을 들었어?
초코. 해바라기 씨에 초코를 묻힌 거야. 아빠 어렸을 때 맛있게 많이 먹었지.
나도 이게 제일 좋아해.
그래, 하나 사? 응.
아주 아주 빼빼도 사서.
야, 지체 있어, 너.
오빠 이리 와봐.
오징어 집이네, 진짜?
응.
어.
그 많아. 하는 거.
선칩.
선, 선, 선.
아, 그러네.
아까 그게 선이었잖아.
이게 선이네. 그냥 선칩이 아니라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거네? 그지?
난 알고 있어.
서진 알고 있었어? 어. 오늘도 한가득 사서 갑니다.
이거?
효은아,
올라감.
오늘도 많이 샀다.
뭐가 빠진지 알았어.
질렀다.
어.
안기세요, 어떡해.
<laughs>
맵네.